자, 353번입니다. 자, 다음 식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요런 것들은 제가 100제곱을 다 못 해보니까 일단 제곱만 먼저 해보시면 돼요. 자, 루트 2분의 1 플러스 i를 제곱해 보겠습니다. 자, 분모는 자, 2가 되죠. 자, 분자는 앞에 거 제곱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자, 뒤에 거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없어지죠. 2i가 되고요. I가 됩니다. 자, 따라서 자, 제곱이 i니까 자, 50제곱이 남죠. 그러니까 자, 루트 2의 1 플러스 i의 제곱에 50제곱을 하면 이게 100제곱이에요. 근데 이게 i니까 i의 50제곱을 찾으라는 거죠. 자, 50을 4로 나누시면 12, 48, 2가 남죠. 그러니까 i의 4제곱에 20제곱 곱하기 i제곱이 남는 거죠. 자, 이 부분은 1입니다. 그죠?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자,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얘도 먼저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2의 분의 1 마이너스 i의 제곱에 50제곱이죠. 자, 안에 거 제곱하면 자, 분모는 2가 되고 분자는 자, 앞에 거 제곱이 1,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마이너스 2i. 자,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2i가 되죠. 자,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i의 50제곱. 짝수니까 이 마이너스 없어집니다. 그죠? 결과적으로 얘랑 같은 값 마이너스 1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i 50제곱이니까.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